그러면서 하반기 때 어떻게 되겠어요? 너무 안 좋아요. 그때 되면 몸으로 칠 거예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단군선녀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을사년을 시작을 하면서 삼재까지 시작한 토끼띠 분들의 이 을사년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.
네.
이 토끼띠 분들 또 하반기 운세에는 또 어떤 변화들이 있으실까요?
토끼띠 분들 너무 계산기를 두드리시네? 너무 계산적으로 사세요. 예, 계산적으로 너무 사시는데?
근데 인생 살면서 어느 정도 그래도 <laughs> 계산적인 삶을 살지 않아요?
아니, 예, 그렇죠. 그렇게 해야 되는 너무 과하다는 거죠. 제가 말하는 건 다 과하다는 거예요. 뭐 어느 정도로 평타 친다? 그거는 다 가지고 있어야 제가 살아가죠.
네.
근데 너무 두드리는 거지. 그냥 뭐 이렇게 뭐 할락하면 계산기부터 이렇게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. 그렇게 살면 안 되지. 그 우리 토끼띠 분들 give and take가 너무 확실해요. 인생 살면서 너무 give and take가 있으면 안 돼요. 내가 기부를 할 수 있는 거고, 어? 나 안 받을 수도 있는 거지. 그걸 또 바라면서 사냐. 그건 아니에요. 베풀면서 사세요. 그래야지 내 기운도 상승하죠. 을사년 상반기 토끼띠 분들이 지금 보면 너무 자기 멋대로 살아서 사람도 잃고 돈도 잃고 다 잃었어요. 그러면서 하반기 때 어떻게 되겠어요? 너무 안 좋아요. 그때 되면 몸으로 칠 거예요. 그러니 우리 토끼띠 분들 하반기에는 베푸세요. 아까워하지 마세요. 그래야 내 건강도 찾고 사람도 찾고 내 돈도 찾아요. 자, 토끼띠 분들 올해 하반기에는 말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상반기에 잃었던 것을 다시 되찾는 하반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응원할게요. 안녕.